마태복음 통해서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앞에서 모든 삶의 영역에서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정말 우리 인생에 귀하고 값진 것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의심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은 불신하거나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말씀 그대로 예수를 뵙고 만났고 경배하나 아직도 믿음과 은혜로 살면서도 항상 부르심 앞에서 머뭇거리고 망설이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전히 선택과 집중을 하지 못한다면 늘 가장 귀한 것을 놓치고 내일로 미루는 의심 많은 사람들, 주저하고 망설이는 사람들, 그 영적인 status 안에 우리는 머물게 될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태복음 무엇으로 시작합니까? 마태복음은요, 임마누엘로 시작해서 임마누엘로 끝나는 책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이렇게 끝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사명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 여러분들 스스로가 먼저 제자 되는 삶. 두 번째는요, 제자를 만들어야 된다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마태복음 안에서 정의를 찾아보았습니다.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이것이 바로 제자 되는 삶입니다. 제자 훈련은 주님께서 마지막에 명령하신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말씀대로 살아보는 삶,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실천하는 것 말이죠. 제자 훈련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제자 되기 위해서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훈련을 위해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 고난이고 때로는 실패까지도 포함하는 인내가 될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에게 예배만큼 중요한 것은 없었습니다. 예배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삶의 마지막 마지노선 같은 겁니다. 그러나 예배만 가지고는 안 되겠다. 예배 플러스 알파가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 그 어떤 행동 하나가 여러분을 제자 되는 길과 제자 삼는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함께 일하는 한 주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일꾼들이 서로 함께 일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실천, 훈련의 시간에 여러분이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